과장님,
네.
리모콘 사용법 좀 알려주시죠.
네, 화면 한번 보시죠. 소니 모델의 제트 십이라는 모델과 제트 십이라는 모델에 한해서만 세팅값을 알려드릴게요. 자, 화질 모드는 자, 다이나믹, 표준, 발표 세 가지가 있는데, 이제 가장 좋은 화면은 발표라는 화면이 가장 좋습니다. 밝기도 가장 좋고요. 명암은 팔십오로 맞춰주고 밝기는 오십, 선명도는 max입니다. 다음 밑에 보시면은 고급 설정이라는 메뉴가 있는데, 여기 들어가서 보면은 뭐 이거는 특별하게 만지지 않는 이상 변하지 않으니까요. 요 정도가 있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. 켜기, 저, 감마 삼, 커스텀 일 순서로만 외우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종횡비. 종횡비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최대라는 글자만 있을 수가 있고요. 최대 일, 이, 삼이라는 게 있을 수 있어요. 최대, 그리고 최대 일, 최대 이, 최대 삼이 있을 때는 항상 최대 일로만 맞춰주시면 됩니다. 여기 있는 건 아무것도 안 건드리셔도 돼요. 마찬가지고요. 여기서 보시면은 다이나믹 레인지라는 게 보입니다. 근데 에이치디엠아이가 B에 꽂혀 있을지 C에 꽂혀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B 또는 C 요거 두 개 다 이렇게 자동 한정 최대, 기본으로는 자동으로 돼 있을 거예요. 요거를 한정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에코, 보통 보면 요게 자동으로 돼 있는 경우도 있고 저라고 뭐 보통 많이 돼 있을 거예요. 요런 경우는 인위적으로 표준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. 중간에 메시지가 하나가 뜰 거예요. 만약 저로 돼 있다가 표준으로 바꾸게 되면은 뭐 설정을 임의로 변경하시겠습니까? 라는 메시지가 가운데 뜨긴 하는데, 그런 경우는 그냥 예 버튼 누르고 표준으로 바꿔주시면 돼요. 아, 그리고 제트 십이라는 모델은 여기 화질, 화질이라는 곳에 고급 설정 밑에 조명 설정이라는 거에 저 에코 모드가 들어가 있습니다. 똑같은 메뉴예요. 요 메뉴가 아까 그 화질이라는 맨 위에 있는 첫 번째 메뉴에 들어가 있습니다. 세팅은 똑같고요. 네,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. 나머지는 딱히 문제가 없어요. 네, 그리고 맨 밑에 정보라고 보시면 라이트 타이머라는 게 보입니다. 저 라이트 타이머가 어, 기계를 켜고 사용한 총 시간이에요. 그럼 이 기계 같은 경우는 만 이천이백삼십이 시간을 쓴 거죠. 근데 소, 소니 같은 경우에는 팔천 시간에서 구천 시간 정도 쓰면은 광원인 레이저 다이오드 수명이 좀 많이 줄어듭니다.
그럼 바꿔야 돼요?
그래서 사실 이 정도 화면이면은 사실 광원을 바꿔야 되는 게 맞죠.
아,
레이저 다이오드를 변경, 바꾸시거나 아니면 프로젝터를 바꾸시는 게 조금 더 좋아요.
네.
더 이상 개선되기가 힘듭니다.